주말 나들이 계획의 기상 정보를 잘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밤사이 전국 곳곳에 눈이나 비가 내리겠고요. 수도권과 영서는 내일 밤에 다시 눈이 시작돼서 모레 새벽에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문제는 강원 영동 지역입니다. 주말 내내 눈이 계속되겠고요. 또 이미 많은 눈이 쌓인 데다가 앞으로도 60cm 이상의 폭설이 더 내리겠습니다. 특히 내리는 눈이 수분을 가득 머금은 무거운 습설이라서 시설물 피해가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밤 전국 곳곳에 눈이나 비가 내리겠고요. 내일 새벽에는 대부분 그치겠지만 중북부는 밤에 다시 눈이 내리겠습니다. 동풍의 영향으로 동해안은 종일 눈과 함께하겠습니다. 눈해안 강원 영동지방에 60cm 이상의 폭설이 예상됩니다. 경북 북부 동해안에도 20에서 40cm의 많은 눈이 쏟아지겠고요. 경북 남부 동해안에는 5에서 20cm, 영남 내륙에도 2에서 8cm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서울 등 중부지방과 호남에는 1에서 3cm의 눈이 예상됩니다. 내일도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아침 기온 서울 0도로 예상되고요. 청주 영하 1도, 대구 1도로 예상됩니다. 낮 기온 서울 4도를 비롯해 청주 5도, 전주 6도, 대구 6도로 예상됩니다. 내일까지 남해상과 동해상에서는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